할렐루야. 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조선시대 어물 장사했던, 고기 장사했던 이순덕 씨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의 전라남도 신안군 일대에서 장사를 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 청년입니다. 평범한 삶을 살던 그가 조선왕조 실록에 이름 석자를 남긴 이유는 그가 배를 타고 표류하면서 벌어진 파란만장한 여정 때문입니다. 천팔백일 년 십이월 스물네 살 이 청년이 흑산도 인근에서 홍어를 사고 배를 타고 돌아가는 길에 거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문순덕이 탄 배는 망망대해를 이 주일이나 표제하면서 표류하면서 낯선 섬에 도착합니다. 그 낯선 섬이 류큐 왕국의 대도라는 곳이었는데 지금의 일본의 오키나와였습니다. 오키나와. 다행히 현지인들이 표류자들을 잘 보살펴주면서 그곳에서 문순덕은 팔 개월 머물면서 그 나라의 말과 풍습을 배우면서 빠르게 적응합니다. 그리고 조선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아냈는데 그것은 중국으로 가는 류큐 왕국의 조공선에 탑승해서 중국을 거쳐 조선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천팔백이 년 시월 문순덕은 중국을 향하는 배를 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또 풍랑을 만나 하염없이 동남쪽으로 흘러갔고 열흘 후에 표가 도, 배가 도착한 곳은 중국이 아닌 스페인 제국 필리핀 도둑령이던 루손섬에 표류하면서 도착한 것입니다. 긍정적이며 호기심 많은 또 영리한 사람이었던 문순덕은 구 개월간 그곳에서 머물며 현지어를 익히고 서양 문물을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 후 문순덕은 마카오, 광저우, 난징, 연경을 거쳐 조선 관리에 따라 조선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가 고향에 돌아온 것은 천팔백오 년 일월 홍어를 사서 배에 오른 지 삼 년 이 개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흑산도에서 유배 생활을 하던 정약전이 쓴 표의 시말에 기록되었으며 책 속에는 문순덕의 체험과 정약전의 실학 정신이 잘 드러나 있고 이백 년 전의 일본과 필리핀, 마카오, 중국의 풍습, 어복, 집, 배, 언어 등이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문순덕은 조선시대 신분의 구조인 사농공상 중에서 가장 낮은 상인입니다. 그 때문에 글을 잘 쓰지 못했고 정약전을 만나지 못했다면 자신의 경험을 후대에 남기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문순덕은 비록 신분도 낮고 배움도 적었지만 불굴의 용기와 강인한 정신력을 가졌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역경을 헤쳐나갔습니다. 그런 역경을 헤쳐나갔기 때문에 조선으로 돌아오시고 조선을 돌아왔기 때문에 정약전을 만나서 조선실록에 이름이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런 불굴의 용기와 강인한 정신력을 가져야 합니다. 강인한 정신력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역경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살아가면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맑은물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강인한 정신력을 가지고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역경에서 쓰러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대상은 일 차적으로 바벨론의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포로된 상황에서 율법을 지킨다는 건 어려운 일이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어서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와 관련된 율법을 지킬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현실의 상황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절한 율법의 본래적 의미를 밝혀주면서 구원의 의를 얻는 참된 회개의 삶을 살도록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상황이 이런 상황이지만은, 이런 현실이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구원의 의를 얻는 방법은 참된 회개의 삶인데, 참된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이렇게 오늘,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의 삶이란 하나님 구원의 길을, 구원의 의를 따라 쫓아가는 믿음의 삶이란 어떤 삶이냐? 첫째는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권면의 첫 번째는 뭡니까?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정의란 정당한 것을 가르치고 의는 올바른 것을 가르친다는 내용, 의미입니다. 따라서 의를 행하라 라는 표현은 옳은 바를 쫓아 행하라는 것입니다. 공의의 마음을 쏟고 성실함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정의와 의는 사회적 관계에서 정당하고 옳은 상태를 가리킵니다. 한마디로 정당하고 옳은 상태를 가리키는데 사회적으로 올바르게 행동하고 정의롭게 살아가는 그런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삶을 살아라고, 살려, 살아라고 믿음의 백성들에게 이전부터 십 계명 중에서 그 오 계명, 십 계명 안에 이런 관계를 다 우리에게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십 계명 제오 계명이 뭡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참된 회개의 삶입니다. 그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랬습니다. 이걸, 이런 삶을 살아가면 정의를 행하고 옳은 길로 가고 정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이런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즉 대신 관계지만 하나님 관계가 참 잘 돼야 되지만 그보다 이에 못지않게 하나님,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의 어떤 결과로서는 사람과 사람의 사이의 관계, 곧 대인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란 결국 대인관계에서 정의와 의를 실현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람과의 사람관계에서 정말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사람관계에서 정말 신실하게 정말 정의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간다면 결국은 대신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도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에게 정의와 의를 행하라고 권면하면서 그 이유를 또 뒤에 말씀에 분명히 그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뭡니까? 이는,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웠기 때문에 정의롭게 살고 의를, 의를 의롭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구원은 뭡니까? 일차적으로 바벨론에서 해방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메시아의 왕국을, 메시아의 왕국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현실에서는 바벨론에서 구원되고 이스라엘로 가는 것이고, 먼 미래를 보면 하나님의 왕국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을 맞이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의와 의를 행함으로써 준비해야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분명히 우리에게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왕, 하나님 왕국이 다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정의로 준비해야 되고 의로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어떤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했던 뭡니까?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선포하신 것 같은, 같은 맥락이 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하시더라. 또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은 뭡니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해방, 바벨론에서 해방되는 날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왕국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황이 지금 예배도 드릴 수, 제사도 드릴 수 없는 상황이고 이런저런 상황에서 지금 형편이 안 좋지만은 그래도 지금은 구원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가까이 오고 있으니 정말 진실되게 신실하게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는데 성전이 필요합니까? 회개하는데 교회가 필요합니까? 어느 장소 어디 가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든 삶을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뭡니까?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다. 나의 공의가. 하나님 공의는 하나님의 구원의, 구원과 같은 의미로서 자기 백성에게 베푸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로운 개입을 가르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해서 이끌어 가시겠다. 내가 너희들 이스라엘 너희들 백성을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되게 한 것, 내가 직접 개입해서 이끌어 너를 해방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직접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끌어 가시고 함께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로운 개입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지 않아서 바벨론의 포로 상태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의와 의를 삶으로써 그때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다 이루실 것입니다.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때를 바라보며 그때를 생각하고 그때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준비입니까? 말씀했잖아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가까웠기 때문에 회개하는 백성, 참된 신실한 백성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함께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권면의 말씀은 뭡니까? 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안식일을 지키고 악행을 금하지, 금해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악행을 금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의 경건한 삶을 실제적, 내, 경건한 삶의 실제적 내용이 오늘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경건한 삶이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경건한 삶은 결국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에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한, 그게 결국 뭡니까? 십계명에 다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켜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거짓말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다 십계명 안에 있는 말. 오늘 안, 안식일을 지키고 정말 선한 삶, 악을 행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뭡니까? 축복을 주시겠다고 오늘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뭐? 복이 있느니라. 여러분, 특별히 안식일 규례는 포로 기간 중에 그 중요성이 더욱 드러납니다. 예루살렘의 어떤 성전이 파괴되고 없는데 성전에서 어떤 관한, 성전에 관한 규례는 사실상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성전이 없는데 무슨 규례가 필요합니까? 성전이 없는데 예배 순서가 뭐 필요합니까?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상황에서 자기들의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것은 안식일의 규례. 안식일을 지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대한 신앙을 공적으로 나타내라. 안식일을 지키라. 성전이 없을지라도, 예루살렘 성전이 없을지라도, 파괴될지라도 안식일, 안식일을 지키는 예배가 어느 장소든 어느 곳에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삶을 하나님께 바라보면 그것이 안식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안식일을 생각하고 아침 새벽부터 저녁까지 늘 기도와 말씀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 이방 땅에서 포로로 살아간다는 삶이 얼마나 어려운 삶입니까? 그 포로로 살아간다는 삶에서 거기서 무슨 예배가 주어지겠습니까? 무슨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정말 지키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포로 생활에서는. 그 이러한 환경에서도, 이러한 힘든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체성을 뚜렷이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 방편이 안식일을 준수하는 방법이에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하면서 이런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충실히 행했습니다. 열심히 그렇게 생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고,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모습이고, 이것이 믿지 않는 이방인들의 드러내 보이는 빛과 소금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디에 있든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점입니다. 중요한 것, 오늘 말씀 요점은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별되는 중요한 방법, 구별될 수 있는 중요한 하나가 바로 안식일을 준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영혼들 같이 놀러가고 싶습니다. 바다를 산으로 다 구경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똑같이 그렇게 한다고 그들과 똑같이 행한다면 우리 구별될 수가 없잖아요. 그들은 놀러가고 산에 가고 바다가 하지만 우리는 그래도 이 안식일 날 하나님 말씀 듣고 이 안식일 성경 보고 말씀 읽고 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구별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드러내 보이겠습니까? 무엇으로 그들과 함께 구별된 삶을 표시하겠습니까? 안식일 준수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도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시고 읽으려고 서심에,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에 늘 하던 행, 하시는 대로, 우리가 안식일에 늘 하는 대로 예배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남들에게, 이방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일 수 있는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시면서 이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을 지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겠다는데 또 한 가지 더 하나님은 지키라는 것입니다. 뭡니까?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라. 모든 악을 행하지 말아라. 그건 십계명 말씀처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남의 집을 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해하려는 모든 죄를 금해라는 것입니다. 내 주변의 친구들에게, 내 주변 이웃들에게, 내 주변 친척들에게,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구 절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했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오늘 저와 여러분은 빛의 열매로서 세상 속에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빛의 열매입니다. 이 열매가 세상에 나가서 그 열매로운 닮을, 열매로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정의롭게 행하고 착하게 행하고 진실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웃에 대하여 이같이 신실함과 진실함으로 나타내 보임으로써 세상 사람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백성, 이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나타내 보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이웃들에게 진실, 신실함과 진실함을 보일 때 세상 사람과 구별된 그런 모습이 드러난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우리들이 열매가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여서 그 사람들이 우리 착한 행실을 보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구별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구별된 사람들의 어떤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나가면 세상 속에 일을 일하다면서, 일을 하면서 이런 빛의 열매로서 신실함과 진실성이 보여질 때 그들이 믿지 않는 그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별된 신앙인이고 구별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만 신앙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이 옳지 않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진짜 돈독하다. 내가 하나님과 관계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열심히 보고 정말 순수하게 진실하게 열심히 살았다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신앙이란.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초가 되는 것이지만 인간과의 관계를 무시한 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들어가는 건 뭡니까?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사람 관계의 관계 속에 들어가는데 그 관계 안에서 우리가 정체성이 나타나야 됩니다. 구별된 신앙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악을 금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수직관계는 인간과의 수평적 관계를 통해서 그 실체가 드러납니다. 인간과의 수평적 관계, 인간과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질 때 결국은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가, 아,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 열심히 믿고 하나님 진실이 믿는 사람이라는 그런 실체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굳이 우리가 말을 안 해도, 굳이 전도 입술을 열지 안 해도 우리 행위 행동이 드러나 보면 그 실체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보다 효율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신의 구별됨으로써 증명해 보일 수 있는 것이 바로 수평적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세상 속에서 분명히 많은 일들을 감당해내고 세상 사람의 관계 속에 늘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 관계에서 살아가면서 일을 하고 있는 우리들이 수평적 관계가 잘 이루어져야 우리 실체가 드러납니다. 그 실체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정말 사람들 관계에서 진실하게 의로운 생활하고 악을 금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거짓말하고 남에게 탐내고 간음하고 살인하고 이 더럽고 더럽게 행하는 삶이 있다면 그들이 무엇을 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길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길은 우리가 정말로 악을, 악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진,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형제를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또 요엘서 사 장, 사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사랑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알고 하나님 깨닫고 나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알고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익히 알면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형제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함이, 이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삶이 결국은 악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데, 좋아하는데 어떻게 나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이 회개하는, 회개의 삶의 모습은 참다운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이라면 정의와 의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구원의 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왕국이 다가오기 때문에 정의와 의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손을 금하고 악한 것을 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참다운 회개의 삶이란 정의입니다. 공의입니다. 안식을 지키고 악행을 행하지 말라. 이렇게 참다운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 마지막으로 뭡니까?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참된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 이 사람들은 또 참된 회개의 삶을 살고자 굳게 잡는 사람, 굳게 잡고 행하고자 노력하고 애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복이 있느니라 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항상 복이 있습니다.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독교 신앙은 축복을 받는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복을 받아 누리고자 하는 신앙입니다. 복을 받아 누려야죠. 왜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합니까? 참된 회개의 삶을 살지 못하는 삶이기 때문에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참된 삶을, 참된 회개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 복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한 주간 우리 평생을 살아가면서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신실한 백성, 은혜로운 백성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신실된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백성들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정의와 의를 공의라는 하나님 말씀 늘 기억하면서 안식을 지키고 악을 행하, 악을 행하지 않는 신실한 백성들 되어서 굳게 이 말씀을 잡고 굳게 이 말씀을 지키고자 애쓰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